안동의 한 술집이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다가 영업 정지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업주는 미성년자들이 신분증을 위조해서 나이를 속였고 술값을 내지 않기 위해 고의로 신고까지 한 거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김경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이던 지난달 십칠 일 안동의 한 술집. 손님 십여 명이 한자리에 앉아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십니다. 두 시간가량 술을 마시던 이들이 계산할 때가 되자 하나둘씩 사라집니다. 곧바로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미성년자에게 술을 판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겁니다. 손님 십여 명은 모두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애들이 노출도 심한 데다가 얼굴에 화장을 떡칠을 하고 진짜 경찰들이 그걸 보고 얘들이 어디 학생같이 보이냐, 얘들은 아가씨같이 보이는 걸 맞다 하면서
고등학생들이 이날 마신 술값은 모두 이십이만 육천 원. 업주는 술값을 한 푼도 받지 못한 건 물론 영업 정지까지 당했습니다.
다 같이 이제 검사를 일일이 다 못했던 게 흠인데 그 전자에는 얘들 주민등록증을 확인했었어요. 미성년자가 아니었었어요. 스물여섯 살 돼 있었고 스물한 살 뭐 이런 식으로 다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다 영업 정지된 업소는 올해 안동에서만 여덟 건, 전국적으로는 매년 팔천 건에 달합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는 영업정지의 칠십팔 퍼센트가 청소년의 고의 신고로 적발된 경우라고 밝혔습니다.
미성년자인데 먹고는 주인하고 합의를 보자. 나한테 돈을 좀 주면 제가 신고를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도 제가 그 얘기까지 들었어요.
술을 마셔도 미성년자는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지만 신분증을 위조한 경우라면 처벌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을 처벌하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지만 신분증을 위조하거나 변조해서 제시했는 경우에는 공문서 위조 또는 변조죄로 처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년 전 식품위생법이 개정돼 미성년자가 신분증을 위조했을 경우는 업주가 억울한 처벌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입증 책임이 업주에게 있다 보니 사실상 처벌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경철입니다.